태풍 힌남노는 한반도를 떠나갔지만 남부지방 곳곳에 큰 피해를 남겼습니다.
네, 특히 포항에 많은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중학교 뒤편 야산이 무너지는 아찔한 순간이 있었는가 하면 전통시장은 완전히 물에 잠겼습니다. 임성재 기자입니다.
절벽처럼 깎인 야산에서 토사가 흘러내리기 시작합니다. 일순간 다량의 흙이 폭포같이 무너져 내리고 건물 주차장은 흙탕물로 뒤덮였습니다. 태풍이 뿌린 폭우에 중학교 뒤편 야산이 무너져 내린 겁니다.
학교 뒤편 산사태 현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흙과 나무가 뒤엉켜 있고 이 차량은 토사에 갇혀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주민 대피령까지 내려졌습니다. 이른 아침 산사태 소식에 놀란 가슴을 쓸어내려야만 했습니다.
엄청나다고 봐야죠. 이 건물 쓰고 여기 주차장에 놨거든. 주차장인데 주차장이 다 완전히 다 무너졌죠. 전혀 상상도 못했죠.
황토색 물이 시장 골목을 가득 메웠습니다. 성인 남성 허벅지 높이까지 차오른 물로 걸음을 떼기도 힘들 지경입니다. 시장 상인들은 추석 대목 전 물벼락에 울상이 됐습니다.
그동안에 또 명절 보기 위해 갖고 준비해놨는 걸 또 다 이렇게 물에 다 떠갖고 있고, 피해를 많이 본 사람들은 대부분 다 서민이고 없는 사람이에요.
인근 장성시장과 장성, 빗물펌프장 등도 비슷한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태풍 힌남노로 포항에만 이천억 원 상당 피해가 발생한 가운데 포항시는 민간단체와 군부대 지원을 받아 조속한 복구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YTN 임성재입니다.